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학자 루이스 벌코프의 눈을 통해서 기독교 교리가 어떻게 만들어져 왔는지 그 거대한 역사의 지도를 한번 같이 펼쳐볼까 하는데요. 이게 그냥 과거 사건들을 쭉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하나의 큰 그림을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기둥들 있잖아요. 뭐 삼위일체라던가 예수님의 신성이라던가 이런 것들 대체 어떻게 정해진 걸까요? 혹시 뭐 몇몇 똑똑한 신학자들이 모여서 이게 맞다 하고 다수결로 정해버린 약간 그런 정치적인 결과물은 아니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벌코프는 아주 단호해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 막 시끄럽고 혼란스러워 보이는 이 모든 역사적 논쟁들 뒤에는요, 교회를 진리 가운데로 이끄시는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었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여기서 벌코프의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나옵니다. 성령께서 마치 교회라는 여행자가 진리라는 길을 잃지 않도록 역사 속에서 결정적인 순간마다 도로 표지판을 탁탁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표지판이 뭐냐? 바로 우리가 오늘날 믿고 고백하는 그 정통 교리들이라는 거죠.
자, 그럼 성령께서 세우신 그 첫 번째 표지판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교회가 정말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섰을 때였어요. 하나님은 과연 누구신가? 그리고 그렇다면 인간은 대체 어떤 존재인가? 하는 이 거대한 갈림길에서 말이죠. 이게 교회가 마주했던 첫 번째 질문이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영웅이냐, 아니면 창조주 하나님 그 자체이시냐. 이 질문에 기독교의 운명이 걸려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의 구원 문제가 바로 여기에 달려 있었거든요.
당시에 이 질문을 놓고 정말 거대한 두 흐름이 꽝 하고 부딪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는 아리우스가 있었죠. 이 사람은 예수님이 물론 신성을 가졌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만들어진, 그러니까 피조물이라고 주장했어요. 그 반대편에 아타나시우스가 아주 굳건하게 버티고 서 있었죠. 아니다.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과 영원부터 똑같은 본질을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맞선 겁니다.
결국 교회는 니케아에서 엄청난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호모우시우스라는 단어를 선택한 거죠. 이게 동일한 본질이라는 뜻이거든요. 바로 이 단어 하나가 성령께서 세우신 첫 번째 도로 표지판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아니, 근데 왜 이 단어 하나가 그렇게까지 중요했을까요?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랑 똑같은 피조물이라면 아무리 위대하다고 한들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피조물이 어떻게 다른 피조물을 구원하겠어요? 구원은 오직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모우시우스라는 표지판은 구원의 가장 핵심을 지켜낸 정말 중요한 방어선이었던 셈이죠.
자, 이렇게 첫 번째 표지판이 세워지고 나서 교회는 또 다른 거대한 갈림길을 만납니다. 한쪽에는 펠라기우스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인간은 자기 의지로 선을 선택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거스틴이 강력하게 반박하죠. 아니다. 죄로 타락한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선택할 능력이란 게 아예 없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는 그 은혜로만 가능하다. 이렇게요.
어거스틴의 신학을 딱 한 문장으로 보여주는 정말 유명한 기도가 있죠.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제게 명령하시려거든 그 명령을 지킬 능력도 함께 주십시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건 구원에 있어서 인간은 완벽하게 무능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매달릴 수밖에 없다는 걸 가장 강력하게 보여주는 고백이에요. 구원의 영광은 단 일 퍼센트도 인간에게 없고 백 퍼센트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선언인 거죠.
하지만 아시잖아요. 역사의 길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죠. 어거스틴을 통해서 이렇게 선명하게 세워졌던 오직 은혜라는 표지판이 시간이 흐르면서 중세시대라는 짙은 안개 속으로 들어가면서 점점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벌코프가 분석하기를 중세시대에 들어서면서 순수했던 은혜의 교리가 인간의 공로나 선행 같은 것들이랑 막 뒤섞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구원이 꼭 하나님이랑 인간이 같이 하는 협력 사업처럼 되어버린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노력에 달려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길은 다시 복잡해지고 마음속에는 확신 대신 불안만 가득 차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자욱한 안개를 걷어내기 위해서 종교개혁자들이 등장합니다. 벌코프는 종교개혁을 완전히 새로운 길을 낸 혁명으로 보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먼지랑 안개 때문에 더러워진 옛날 도로 표지판을 다시 깨끗하게 닦아서 원래 빛을 되찾게 한 아주 위대한 복원 작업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종교개혁이 복원한 핵심 표지판, 그게 바로 이신칭의 교리였습니다. 내가 의롭다고 인정받는 게 내가 점점 착해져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완벽한 의를 보시고 그냥 그걸 내 것처럼 쳐두셔서 너 의롭다 하고 법정에서 판결 내리듯이 선언해 주시는 사건이라는 거죠. 구원의 근거가 내 안이 아니라 내 밖에 있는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실하게 못 박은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이 사라지고 다시 확신이 그 자리를 찾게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큰 길은 되찾았는데 여정이 여기서 끝나진 않았어요. 이제는 개신교 안에서 더 디테일한 질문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더 정교하고 구체적인 도로 표지판들이 필요해졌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볼코프가 교리 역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진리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짠 하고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이단들의 도전을 받으면서 거기에 응답하는 과정에서 점진적으로 그리고 아주 유기적으로 발전해 왔다는 거죠. 어거스틴에서 시작된 은혜 교리가 종교개혁을 거쳐서 회복되고 도르트 신조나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통해서 훨씬 더 정교하고 체계적으로 다듬어지는 이 하나의 큰 흐름이 보이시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더 정교한 표지판이 필요했을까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이유가 딱 보입니다. 특히 저기 알미니안주의를 보세요. 구원의 시작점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로운 결정에 두려고 했어요. 이게 그냥 사소한 차이가 아니거든요. 구원이 궁극적으로 하나님 손에 달린 거냐 아니면 내 손에 달린 거냐 하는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었던 거죠. 바로 여기에 맞서서 개혁주의는 도르트 신조를 통해 아니다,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이다 라는 표지판을 더 확실하게 세웠던 겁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논쟁에는요, 아주 중요한 공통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다들 성경이라는 지도 자체는 인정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지도를 해석할 거냐를 놓고 싸웠을 뿐이죠. 그런데 십구 세기가 되면서 아예 그 지도 자체를 버려버리고 우리만의 새로운 지도를 만들자 하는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이게 벌코프 이야기에서 가장 극적인 전환점이에요. 그 중심에 근대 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슐라이어마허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신학의 기초를 객관적인 계시, 즉 하나님의 말씀에서 주관적인 인간의 종교적 감정으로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지? 이게 질문이었다면 이제는 나는 하나님에 대해 뭘 느끼고 있지? 이게 질문이 된 거예요. 진리의 기준이 바깥에 있는 권위에서 내 안의 경험으로 확 이동해버린 거죠. 벌코프는 이 변화를 정말 신랄하게 비판하는데요. 이건 그냥 또 하나의 이단이랑 논쟁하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아예 신학의 뿌리 자체를 뽑아버리는 전복이었다는 거죠. 벌코프가 왜 이걸 신학이 아니라 인간학이라고 불렀냐면요. 더 이상 하나님 테오스에 대한 학문이 아니라 인간, 안소로포스의 종교적 감정에 대한 연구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역사를 통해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은 사라지고 그냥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관념이나 체험으로서의 신, 그것만 남게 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 벌코프가 그린 이 거대한 교리 역사의 지도를 함께 따라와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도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과연 뭘 말해주고 있을까요?
벌코프의 관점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교회의 역사는 그냥 아무렇게나 흘러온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 아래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의미 있는 여정이라는 것. 둘째, 이단들의 도전이 오히려 교회가 진리를 더 선명하고 깊게 이해하도록 돕는 역할을 했다는 것. 참 역설적이죠? 셋째, 역사 속에 있는 신조들은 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의 길을 가리키는 도로 표지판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중요한데 근대주의는 이 지도 위에서 다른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아예 지도 자체를 부정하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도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벌코프의 최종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가 보기에 자기가 속한 이 개혁주의 정통 신학이야말로 지난 이천 년 동안 성령께서 세우신 모든 도로 표지판들을 가장 충실하게 따르고 또 가장 종합적으로 잘 정리해낸 이 위대한 여정의 정점이라는 거죠. 벌코프의 이런 분석은 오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 세워두신 이 도로 표지판들을 신뢰하며 그 길을 따라가는 여행자인가요? 아니면 우리 자신의 경험과 이성을 나침반 삼아 스스로 새로운 지도를 그리려는 개척자가 되려 하고 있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